에세이 제출을 마지막으로 드디어 시험이 끝났습니다. 공부는 계속해야 하지만 그래도 시험은 무거운 짐이니까 일단 지금은 완전 행복해요. 오늘은 빨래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마지막 시험주는 빨래도 못해서 시험 끝난 다음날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빨래방 가는 거예요. 그 전에 재활용을 먼저 버리고 가려고 해요. 제가 살고 있는 집이 단점이 딱 두 개가 있는데 엘리베이터랑 세탁기가 없는 거예요. 제가 집을 구하는 시기에 매물이 진짜 없어서 세탁기랑 엘리베이터 있는 집을 찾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그 부분은 빼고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집을 선택했어요. 집마다 다르지만 세탁기를 직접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는 집이 있는데 저희 집은 공간 부족으로 인해서 사용하긴 어렵더라고요. 대신 집 근처에 세탁방이 많이 있어서 크게 불편함은 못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빨래 돌리는 동안 심심하니까 뜨개를 들고 왔어요. 이번에 새로 캐스트온한 조끼 가디건이에요. 여름 실로 뜨고 있긴 한데 여름에 입을 수 있겠죠? 시험 끝나자마자 시작을 했는데 신나서 뜨개를 하다 보니 실수를 엄청 했어요. 그래서 결국 푸르시오를 하고 차분하게 다시 뜨고 있어요.
시험이 끝나면 너무 행복해서 텐션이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시험 결과가 잘 나오면 더 행복할 것 같아요. 이 자리가 빨래방 명당 자리인데 너무 좋아요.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와서 뜨개하기 아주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오늘은 다행히 빨래방에 손님들이 안 계셔서 영상을 찍으면서 뜨개를 할 수 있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집에 간식이 없는 것 같아서 마트에 잠깐 왔어요. 세탁기가 곧 끝날 시간이라 빨리 간식을 사고 건조기를 돌리러 가려고 합니다. 다시 빨래방으로 가고 있어요. 다행히 마트가 빨래방 바로 앞이라 얼른 갈 수 있어요. 옐 가디건은 점점 끝이 보이고 있어요. 한쪽 팔은 마무리해 주었어요. 나머지 한쪽 팔만 하면 정말 끝입니다. 팔을 뜰 때 옷이 너무 살락거려서 묶어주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안 풀어지게 묶으면서도 옷에 구김이 가지 않도록 잘 묶어주려고 해요.
실을 먼저 묶고 옷을 고정해줬어요. 진짜 점점 끝이 보이는 거 있죠? 당분간은 배색이 많은 니트는 쉬려고요. 배색이 진짜 꿀잼인데 얇은 바늘에 대한 압박이 힘들더라고요. 더디게 자라서 그런지 조금은 지루한 감이 있더라고요. 얼른 완성해서 입고 외출하고 싶어요. 다행히 갑자기 온도가 떨어져서 다시 13도 정도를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니트를 조금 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햇빛이 너무 좋아서 창문에 기대서 뜨개를 하고 있는데 등이 따뜻하니 너무 좋아요. 뜨개를 하면서 정말 소소한 행복을 배우는 것 같아요. 지금은 저녁 8시가 넘은 시간인데 서머타임이라 아직도 해가 있어요. 오후 8시가 오후 3시처럼 밝아서 가끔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해가 늦게까지 떠 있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좋아요.
오늘 저녁 디저트는 라떼랑 치즈케이크예요. 며칠 전부터 딱 저런 치즈케이크가 먹고 싶었는데 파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중식당에서 파는 걸 보고 사왔어요. 배색 니트를 뜰 때는 정말 아이패드가 너무 유용한 것 같아요. 지울 수도 있고 기록할 수도 있어서 좋더라고요. 원래는 도안을 프린트해서 사용했었는데 구겨지기도 하고 음료가 묻기도 하고 그래서 집에 있는 아이패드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요새 침대에서 뜨개하는 게 너무 좋아요. 팔은 요만큼 자라났어요. 이번 옷만큼 오래 걸린 옷이 없었는데 겔 가디건이 신기록을 세운 것 같아요. 2달 안에 끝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불가능이었어요. 그래서 요새는 시간에 대한 마음을 비우고 뜨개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공원에서 뜨개를 하려고 나왔어요. 머리끈을 두고 나왔더니 머리가 방해를 해요.
가끔 나와서 뜨개를 하면 힐링도 되고 해도 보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집 근처에 공원이 많은 편이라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뜨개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지름길이 있는 공원이라 다른 분들이 종종 지나가세요. 가끔 지나가시는 분들이 말을 걸기도 하고 인사도 해주세요. 시험도 끝나고 그래서 그런지 요새 뜨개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기온이 13도인데 햇빛이 따뜻해서 뜨개하기 딱 좋은 날씨예요. 코로나 때문에 너무 집에만 있는 것 같아서 비가 오지 않은 날은 밖에서 뜨개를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저는 브리타뉴 지역에 살고 있는데 여기는 정말 비가 자주 와요. 요새 날씨가 니트 입기 좋은 날씨여서 뜨개질 하는 게 더 좋아졌어요. 영상에 나오는 도안, 실 정보는 설명란에 적어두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